새 생명이 말씀을 들음으로, 기도를 드림으로, 찬양을 부름으로, 전도를 잘 함으로 전도해온 친구가 우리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잘 남을 수 있도록 사랑하는 친구들이 잘 인도함으로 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습니다. 귀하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라고. 자, 오늘 말씀은, 자, 지난주에 말씀을 조금 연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설교 제목 시작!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하게 되는 우리가 되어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이 말씀 하기 전에 전사님, 저는 이 시편 1편을 1절에서 3절까지 아예 암송을 했어요. 다 외웠어요. 암송했어요. 하는 친구 있어요? 2절까지도 괜찮아요. 2절까지도 괜찮아요. 1절까지는 웬만한 사람 다 알아요. 네, 좋습니다. 2절 좋다. 우리 소혜나 한번 도전해볼까요? 좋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응원의 박수! 좋습니다. <laughs> 자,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한번 읽어보고 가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천천히 기억을 더듬으면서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자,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한번 쭉 보니까 좀 용기가 난다는 친구들 있죠? 1분 정도 시간을 드릴게요. 이까지 다 하면 좋지만 요까지도 괜찮아요. 자, 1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사랑하는 친구들, 지난주에 애쓰고 힘썼던 부분들, 그리고 또한 지금 금방 읽었던 부분 또 1분 동안 또 열심히 해서 한번 가봅시다. 쭉 한번 볼게요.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아요. 포기하지 마세요. 자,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자, 마르지 않은 것 같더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자, 7달란트 드립니다. 7달란트. 자, 아직도 여러분들 여전히 카페에서 자, 달란트를 통해서 음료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자, 얼마나. 자, 우리 1, 2학년들 친구들은 조금만 해도 전사님이 바로 도와주세요. 우리 큰 목소리로 여기까지만 한번 읽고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기까지. 자. 여기 전사님의 색깔 해놓은 걸 잘 보면은, 아, 복 있는 사람은 세 가지 안 하고, 아, 율법을 어떻게 한다. 요거만 잡고 이렇게 봅시다. 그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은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다. 그리고 그 시냇가는 나무는 이러하여서 형통하다. 이런 개념. 좋습니다. 나 준비됐다. 나 준비됐다. 일단 거기까지. 나 준비됐다. 우리 시온이 손 든 거예요? 아니에요? 자, 좋습니다. 우리 민준이 앞으로, 민준이 앞으로. 민준이 앞으로. 민준이 앞으로. 민준이. 자, 민준이 다음에 우리, 알았어요. 자, 민준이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에 따르지 아니하며 죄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여.
와, 박수 대번 시작. 야, 잘했어요, 민준이. 표정이야, 무덤덤한데. 자, 또, 나 좀 희망, 네, 좋아요. 자, 다은이 한번 나왔어요. 다영이 나왔어요. 다영이. 다은이 깜짝 놀랬지. 자, <laughs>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다영이, 혹시 이까지, 해보긴 할게요. 갑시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악인의 길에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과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오! 박수! 6번 시작! 10달란트, 10달란트. 선생님에게 받아요. 자, 다행히 그리고 이제 완전하게 한 번만 더 좀 많이 외우세요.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조금 에너지를 들여가지고 외웠잖아? 평생 안 잊는다. 다행히는. 자, 또 도전할 친구 있나요? 자, 또 한번 볼까요? 소명이 한번 해볼까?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조제 얘기하려고? 예, 좋습니다. 자, 배현빈이 한번 나와보세요. 배현빈. 자, 오늘 기도했던 친구는 좀 참고 있으세요. 예, 좋습니다. 자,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예, 좋습니다. 박수! 7달란트 선생님에게 받으세요. 잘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나는 왜 못 외웠다, 못 외웠다, 그렇게 마음 쓰지 말고, 그래도, 아, 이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있구나 하면서 늘 힘쓰는 친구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전사님이 질문해 볼게요. 복 있는 사람은 세 가지를 가까이 하지 않아요. 첫 번째 시작. 두 번째 시작. 세 번째, 이것을 가까이 하지 않고 그 마음의 빈자리에 뭘 넣어요? 여호와의 율법. 율법을, 성경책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냐면 즐겁게 받아들이고 주야로 밤낮으로 언제나 생각하면서 지내야 된다 했죠. 그 모습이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인데 그 나무는 열매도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은 형통이 있다고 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 나는 지금 어리지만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나의 앞길을 형통케 인도해 주실 하나님인 것을 크게 해볼까? 믿습니다. 믿습니까? 좋아요. 교주가 된 것 같은 느낌. 찬양하면서 가볼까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 내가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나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요. 찬양해봅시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아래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우리 옆에 있는 친구의 손을 잡고 너는 시냇가에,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아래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이렇게 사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시냇가에 있는 물줄기가 졸졸졸졸졸 흐르는 축복의 물줄기 속에 있었는데, 성경에서 말할 때 우리의 영혼의 이 시냇물과 같이 생수와 같이 영혼을 촉촉이 채워주시는 물이 있었는데, 그 물은 바로 생수로서 우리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명절 끝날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여러분의 영혼의 갈급함이 채워지고 인생의 모든 문제뿐만 아니라 영혼 구원의 문제까지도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목마른 심령을 다 채워주시는 그 예수님 되시는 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좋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의 영혼의 생명수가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예수님이 우리가 알고 있는 12월 달에는 우와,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셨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알아갈 때 우리가 잘 배웠던 것처럼 예수님의 일대기는 첫 번째, 그러면 말씀해 봅니다. 예수님의 일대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사랑하는 여러분들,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의 사랑이 있기 위해서는 성육신이 먼저 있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한번 크게 한번 불러볼까요? 잘하는 친구에게 5달란트 드립니다. 박수 치면서 교회 친구들을 또 쿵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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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 다같이 박수 치면서 한 번 더 할까요? 잘하는 친구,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마마마마마 헤이. 소영주 잘하는데. 선생님 품에서 쿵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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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고 재림하신대. 자, 소영주에게 5달란트 선생님이 주세요. 자, 최시우에게 5달란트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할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3절 말씀. 말씀. 사랑하는 여러분들, 선물을 받은 적이 있죠? 어떤 선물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 좋습니다. 많은 선물도 받아봤죠? 전도사님도 지금 우리 준영이 어린이집에 선물을 보내야 되는데 요즘 선물이 너무 비싸요. 자, 가장 귀하고 값진 것은 어떤 선물이 있을까요? 다이아. 좋아요. 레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휴대폰. 좋아요. 많은 선물들이 있겠죠. 자, 좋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값진 선물은 무엇일까요? 아, 소영주 진짜 잘하고 있어요. 선생님 품 안에서 우리들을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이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좋습니다. 우리 1학년 남자친구들에게 전체 2달란트씩 줄게요. 자, 바로 하나님, 우리 또한 예수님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인인 것을 알고 계셔서 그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된 것을 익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한 이후에 모든 사람이 죄인인 것을 깨달아서 죽을 수밖에 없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예수님께서는 죄의 문제에서 해결하시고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셨다는 것인데, 이 세상에 그 어떤 방법으로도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그러나 오직 한 가지 방법이 있다면 우리의 죄와 벌을 다른 누군가에게가 대신 져주는 것이었어요. 우리의 죄를 다 대신 지신 분이 있다면 또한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신데, 자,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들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는데, 이것을 가지고 세 글자로 뭐라 그런다고요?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우리 불을 한번 좀 바꿔주시겠습니까? 자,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천사가 일러 가로되 마리아여 무서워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은 이의 아들이라 이끌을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서 왕노릇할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사랑하는 친구들, 12월 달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탄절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인데, 자, 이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탄생 그리고 태어나신 것을 생생하게 기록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춰서 가기 전에 그 전체 상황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아주 나이가 많은 부부가 기쁘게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 부부에게는 과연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갑니다. 자, 잘 기억하세요. 6개월 전 남편인 사가랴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할 순서가 되어서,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 일을 할 때에 사가랴 제사장은 하나님께 분향, 자, 성소에서 분향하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가서 백성들이 밖에서 기도하고 있을 때였어요. 자, 사가랴가 분향을 하기 위해서 나아가는데 사가랴 앞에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사가랴는 깜짝 놀라 무서워하고 있었죠. 그때에 하나님의 사자는 사가랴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무서워 말라. 너의 소원한 것이 내가 소원하는 것을 내가 들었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다. 그 이름을 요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님의 엄마 아빠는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지금 말하고 있는 분들은 사가랴 제사장들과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엘리사벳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나갑니다. 이들은 사촌지간이었죠. 자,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자는 말했습니다. 그가 태어나면 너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할 것이며 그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한 사람이 될 것이고 그 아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을 할 것이며 그 아이 뒤에 보낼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 예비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해서 친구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태어난 요한, 세례 요한이라고 보면 돼요. 그 천사의 말대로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았지만 아이를 가지게 되었고 아이를 가진 지 6개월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한 그 부부는 너무나 기뻐서 즐거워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냈죠. 그리고 그때에 나사렛에서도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그곳에서는 마리아라고 하는 아주 신앙 좋은 처녀가 있었어요. 이 처녀는 요셉이라고 하는 아주 성실하고 착한 청년과 약혼을 하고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어느 날 마리아에게도 사가랴에게 나타났던 그 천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여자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때에 우리 마리아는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처녀인 제가 아이를 임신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하면서 천사에게 대답했어요. 그런데 천사는 너는 사람을 통해서 임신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서 아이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미 네 친척 엘리사벳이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지게 된 지 6개월이나 되었다. 그녀는 원래 임신할 수 없는 나이였지만 하나님이 가능케 해주셨다 라고 말해줬어요. 마리아는 이 천사의 말을 듣고 그 마음에 믿음이 생겼어요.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요종입니다. 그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리아는 급히 일어나서 산골에 있는 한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사는 마을이었습니다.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아기가 기뻐서 뱃속에서 뛰어노는 것이 엘리사벳에게 느껴진 것이었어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엘리사벳에게 임하여서 마리아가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임신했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어요. 엘리사벳은 큰 소리로 외쳤답니다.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되도다. 이 땅을 구원할 메시아 어머니가 이렇게 방문하다니 내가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구나. 내 뱃속에 있는 아기가 기뻐서 이렇게 뛰고 있구나. 그 말을 듣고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을 감사하며 찬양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와 같은 모습, 방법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처녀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시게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성탄절은 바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그분을 높이는 날인 것을 기억하여서 이번 성탄절에도 더욱더 예수님을 높이는 일에 힘쓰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며 나갈 때, 자, 잠시 마음을 모으면서 기도합니다. 오늘은 엘리사벳과 그리고 또한 사가랴를 통해서 세례 요한이 6개월 전에 먼저 태어났고 천사의 말로 마리아에게도 나타나서 내 복중에 있는 아기는 복되고 복되도다. 귀한 복의 형통의 물줄기에 시작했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12월 달을 귀하게 맞아들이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눈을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기도할까요? 하나님! 크게 봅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성육신 하셨지만 이것은 우리와 똑같은 방법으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를 입고 이 땅에 나신 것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기뻐하며 모실 수 있도록 2015년 12월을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탄절 연습도 하고 12월 달에 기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눈을 뜨고 하나님 앞에 기도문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들이 죄에서 구원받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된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탄생하심과 예수님의 구원의 소식을 많은 사람에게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성탄 축하 연습을 잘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